오늘은 익산시에 있는 달빛소리 수목원에 왔습니다. 어, 단풍이 빨갛게 또 열매가 벌써 이렇게 열었네요. 철쭉꽃도 피고
내게로 와서 melt my heart. 봄의 향기를 담은 그대를 보며 그냥 웃음만 짓게 돼.
비둘기가 구구구 울고 아주 좋습니다.
Don't know what to say. You are just like one spring day. 설레임을 주는 걸 언젠가부터였을까.
나무 이름이 황순원, 어, 소나기 나무거든요.
기다림의 끝에 너를 만났고
예, 근데
모든 게 새로 느껴져. Something in my heart.
느티나무인데 엄청 오래된 나무 같아요.
이 맘 전하고 싶어. When you ring my valentine, sunny day you make my dream come true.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
아, 여기에 또 통나무집이 있네요.
내게로 가서 melt your heart.
붉은 인동이라고도 하고 스위스 인동이라고도 하거든요.
조금 서툴지만 이해해줄래?
인동초, 삼월 인자, 겨울동자.
동화 속에서만 보던 just like shining star.
이것을 우리 재래종 인동초는 이걸 달여서 먹더라고요.
서로 바라보는 이곳 I'll be always by your side.
그러면은 그 몸에 좋다고.
Sunny day you make my dream come true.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이 조팝나무는 조팝나무 조팝나무인데 이 공처럼 이렇게 둥글둥글 하잖아요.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그래서 이 조팝나무를 공조팝나무라고 한답니다.
I've been waiting for a love like this, so 기분 좋은 바람 불어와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감싸고 With you by my side.
아, 그냥 조팝나무인 줄 알았더니 대체 공처럼 이렇게 약간 둥글둥글하네요. 하얀 조팝나무 사이에 또 새로 우미천 빨간 단풍잎도 예쁘죠?
지금 이 순간 서로가 마주하는 지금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 이 계절이 지난대도 내 진심을 네게 전할 수 있게 나의 품에 가득 안고 고백할 거야.
이건 매발톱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네.
You will always be my everything to me. Oh,
이건 카페입니다.
이 꽃은 어, 황철쭉이거든요. 이게 아주 참 귀한데 이 여기 있습니다. 황철쭉꽃. 여기에 있는 나무는 청괴불나무라고 하는데 아주 이게 귀하고 어, 귀한 나무라고 그래요. 이 청괴불나무는 우리나라에서만 자생하고 있는 어, 특산 식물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나무는 지금 처음 보고 있습니다. 청괴불나무. 달빛소리 카페에서 앞에 전경을 보고 있는데요. 조그마한 풀장도 있고 아주 아름답게 잘 꾸며놨습니다. 이곳은 이 꽃은 설구화라고 한대요. 어, 수국하고 비슷한데 수국보다 좀 꽃송이가 작고, 또 수국은 꽃이 크니까 아래로 땅으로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데 이것은 하늘로 꼿꼿이 섰죠. 그리고 꽃송이도 좀 작죠. 설구화라고 하는데 이것도 희귀한 어, 그 식물이라고 해요.
이곳은 또 전망대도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봐야겠네요. 아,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아, 이 넓은 수목원을 잘 갖고 놓기도 했지만 관리형이라 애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좋은 곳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겁나게 감사합니다. 달빛소리 수목원 좋으네요. 메타 세큐어 길입니다. 메타 세큐어는 꼭 이렇게 두 줄로 가로처럼 심어야 예쁘더라고요. 삼립국화 나물입니다. 이곳은 달빛 수목원에 있는 야외 예식장이랍니다. 어, 여기도 예식하면 좋겠네요.
우리 순이 여기 하나 찍어줘. 어디 찍을까요, 선생님?
예, 예식장으로 젊은 아가씨들이 오니까 또 보기가 좋네요. 예. <laughs> 음.
조명이라. 이것도 애기 똥풀이지만 그냥 우리 흔히 잡초로 생각했는데 이렇게 모여서 피어 있으니까 또 예뻐요. 이곳은 또 동백 숲길입니다. 카페 올라가는 길인데
야, 야는 이쁘고, 야,
카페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숲속 카페, 달빛 카페, 아름답죠? 이 나무는 주목인데 주목 중에서도 누워 있다고 해서 눈 주목이거든요. 그런데 또 색알, 색조차 아주 노랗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거 제가 이름을 붙여봤는데 확실히는 모르는데 황금 눈주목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 눈주목까지는 확실하고 황금은 제가 붙인 것이거든요. 이 꽃나무는 이팝나무입니다. 이밥나무, 쌀밥나무가 어, 이밥나무가 이밥 이밥 하다가 이팝이 되어서 이팝나무가 되었죠. 쌀밥나무, 이팝나무입니다. 달빛소리 수목원 구경 잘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참 가까운 곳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